안녕하세요. 전원스케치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주천강이 흐르는 이곳은 영월군 주천면인데요. 지금부터 나지막한 산에 접한 넓은 텃밭이 있는 독립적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잡석을 깔아놓은 진입로도 우리 땅에 포함되어 있는데요. 우리 토지는 계획관리지역 구백팔십일 제곱미터 약 이백구십칠 평 중에 진입로인 도로가 약 사십사 평이고 대지가 약 이백오십삼 평인데요. 마당 일부에는 잡석을 깔아놨고 주택 옆쪽과 뒤쪽으로는 널찍한 텃밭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는 나지막한 산에 접해 있고 앞쪽으로는 주천강이 흐르고 있는 배산임수의 정남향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택은 벽돌구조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백삼십이 점 사오 제곱미터 약 사십 평으로 방 세 개와 거실, 분리된 주방, 욕실이 있는데요. 용도가 사무소로 되어 있어서 가구수에 포함이 되지 않아 다주택자도 부담없이 생활을 할 수가 있겠고요. 주택 옆쪽으로는 약 열다섯 평 정도의 컨테이너 창고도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는 것처럼 앞이 탁 트여 있어서 이렇게 시원한 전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조금만 걸어나가면 주천강이 있고 도보로 이용 가능한 버스 정류장도 있는 교통이 편리한 곳이고요. 이곳에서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는 영월 주천면 소재지가 있고 충북 제천 시내까지도 약 이십 분이면 갈 수가 있는 생활 편의성 또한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드문드문 몇 가구 이웃이 있지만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서 나름 독립적인 주택이 되겠는데요. 여기 도로는 우리 주택에서만 사용하는 도로로 이렇게 잡석을 다 깔아놓은 상태입니다. 마당 한켠으로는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손을 봐야 할 것 같고요. 마당에는 이렇게 잡석을 깔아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주차는 얼마든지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잔디를 심고 정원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주택 옆쪽과 뒤쪽으로 널찍한 텃밭을 만들어 놓았는데요. 여러 가지 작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는데 여기는 정남향이라 일조량도 좋아서 이렇게 농사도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텃밭 뒤쪽으로는 나즈막한 산이 있는데요. 이 산은 준보전산지로 집을 지을 수가 없는 곳이라서 우리 주택의 배경이 되어주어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택은 벽돌 구조로 이렇게 황토벽돌로 마감을 했는데요. 지은 지 십 년이 넘어서 조금은 손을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주택 앞쪽 정원도 더 보완을 해서 꾸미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에는 황토 아궁이 구들방이 있는데요. 연기가 새어나와서 구들방으로 사용을 하려면 수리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여기 작은 창고에는 아궁이도 두 개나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쪽으로도 작은 텃밭이 있는데요. 뒤쪽 텃밭과 여기까지 합치면 웬만한 먹을거리는 다 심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주택 옆쪽으로는 이렇게 시멘트 공구리까지 쳐서 창고를 지어놨는데요. 대략 열다섯 평은 넘어 보입니다. 보는 것처럼 천장고가 상당히 높은데요. 중간에 철판으로 막아놨는데 정확히 무슨 용도인지는 모르겠지만 튼튼하게는 지은 것 같습니다. 상황에 맞게 창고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이렇게 항아리를 가져다 놨는데요. 우리 주택은 정남향에 위치해 있고 삼면이 트여 있어서 이렇게 개방감 있는 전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저기 산 아래쪽으로는 주천강까지 흐르고 있고 집 뒤쪽으로는 나즈막한 산에 접해 있는 배산임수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럼 주택으로 들어가 보겠는데요. 보시면 현관에서부터 이렇게 황토로 마감을 해놔서 건강한 주택이라는 느낌이 물씬 풍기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거실도 전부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단단하고 건강한 느낌이 드는데요. 주택은 벽돌구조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 약 사십 평으로 방 세 개와 거실, 분리된 주방, 욕실이 있는데요. 방 세 개 중에 하나는 아궁이 구들방으로 되어 있고 근린생활 사무소로 지었기 때문에 가구수에는 포함되지 않아서 다주택을 가진 분들도 부담없이 매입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방 세 개 중에 첫 번째 방이 되겠는데요. 남쪽과 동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환하고 이렇게 황토로 전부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은 이렇게 문까지 만들어서 거실과 완전히 분리시켜 놓았는데요. 주거 공간에 음식 냄새가 벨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주방도 역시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고 싱크시설과 수납장은 황토와 어울리게 인테리어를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주방 바로 옆쪽으로는 욕실이 있는데요. 특이하게 원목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는데 창호가 밖으로 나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두 번째 방과 연결되어 있어서 사용하기는 편리할 것 같네요. 보시면 거실창이 서쪽과 남쪽 두 군데로 나 있어서 내부가 아주 환하고 천장에는 굵직한 대들보가 있어서 집이 더 웅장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도 역시 이렇게 시원한 전망을 볼 수가 있는데요. 풍경이 참 편안해 보이네요. 여기는 보일러실이 되겠는데요. 우리 주택은 심야전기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아궁이 구들방인데요. 보는 것처럼 길쭉한 모양이고 황토 벽돌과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찜질을 하면 건강에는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연기가 안으로 새어나와서 수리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우리 주택은 이렇게 원목과 황토로 마감을 해서 건강까지 생각을 했고 나지막한 산과 강이 있는 배산임수로 정남향에 위치한 독립적인 주택이 되겠습니다. 특히 우리 주택은 가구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린생활주택이라 다주택자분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매물이 될 것 같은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집 뒤쪽으로 송전탑이 있는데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셨다가 답사 하루 전에 연락을 주시면 성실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